안녕하세요. 엑셀을 활용한 업무 자동화 음, 제이 장이네요. 어, 이번 시간에는 반복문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반복문, 프로그래밍의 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프로그램을 하나 짜놓고 반복을 시키는 거죠. 반복을 시켜서 셀에다가 데이터도 출력을 하고 데이터도 가지고 오고 음, 계산도 하고 그런 것들을 반복문을 통해서 다 하는 겁니다. 아, 근데 반복문을 배우기 전에 지난 시간 복습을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 어, 이 강의를 뭐 연속해서 들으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음, 만약에 쉬었다가 듣는 경우에는 이렇게 한 번씩 복습을 해주는 게 좋아요. 요, 일단은 복습을 좀 해볼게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어, 서브루틴하고 파라미터에 대해서 배웠죠. 그 서브루틴은 어, 엑셀 브이비에이 프로그래밍이 시, 실행이 되는 그런 단위이고요. 그 다음에 파라미터는 외부에서 서브루틴 안쪽으로 값을 전달해 주기 위해서 사용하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파라미터. 요걸 다시 연습을 해볼게요. 삽입. 네, 엑셀 브이비에이로 가셔가지고 여기서 삽입 모듈. 가장 권장을 드리는 건, 어, 기억이 잘 안 나실 때마다 앞에, 앞에서 들었던 강의를 처음에 설명해 드렸던 거 있죠. 첫 번째, 두 번째 동영상에서 거기 내용들을 다시 한번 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연속해서 보다가 보면 이렇게 한 번씩 해주는 게 좋죠. 좀 해볼게요. 서브, 서브루틴 어떻게 만들어 했죠? 서브로 시작을 해가지고 출력, 어, 안녕하세요. 이렇게 만든다고 했죠. 그 다음에 main, sub main. 그래서 콜 출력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면은 여기다가 range 에이원 점 value는 안녕하세요 이렇게 출력이 된다고 배웠죠. 아, 저장을 좀 해보겠습니다. 어, 브이비에이 공이 이렇게 할게요. 바탕화면 저장. 그래서 이걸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에프 오 번을 누르면 에이원 셀에 안녕하세요 라고 나왔죠. 어, 그 다음에 파라미터 두 개인 거, 세 개인 것까지 했는데요. 세 개인 걸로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일단은 서브루틴을 만들고 서브 출력 안녕하세요 누구 범위. 그래서 파라미터를 세 개를 받을 거예요. 메시지, 아, 안녕하세요 대신에 메시지로 하겠습니다. 메시지 p 누구 p 범위.
어, 앞으로 그런 어떤 기능들에 대해서 계속 이렇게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어, 그 기능들은 다 붙일 수가 있어요. 인터넷에서 찾아서 붙일 수가 있는데 어, 이, 이거는 연습을 많이 해보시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시간에도 요걸 한 번 더 하는 거예요. 그래서 p 메시지 end 한 칸 띄고 end p 누구 이렇게 하면은 call 출력 매 컨트롤 스페이스 누르면 이렇게 자동 완성되죠. 그리고 메시지 뭐 안녕히 가세요. 누구 경록 제 이름, 그다음에 범위 에이투에 출력해 볼까요? 그래서 실행을 딱 하면은 네, 안녕하세요 경록 이렇게 나오네요. 그 뒤에 님자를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님 이렇게 실행 딱 누르면 안녕하세요 경록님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파라메터 요거 세 개죠, 세 개. 어, 파라메터 매개 변수가 세 개인 서브루틴. 파라메터가 매개 변수라고 했죠. 그래서 매개 변수 파라메터는 여기 괄호 안에 들어있는 애고요. 컴마로 구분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컴마로 구분된 게 이렇게 세 개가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매개 변수가 세 개인 서브루틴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출력하는 것까지 해보았습니다. 그럼 이제 반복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쪽에다가 삽입 모듈, 모듈명 뭘로 할까요? 음, 엠디 이름을 이렇게 바꿔보세요. 엠디 underbar 아, print data. 어떤 데이터를 우리가 한번 반복문을 이용해서 만들 거예요. 그래서 sub main print data. 이렇게 일단 메인을 먼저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sub 음, 출력 어, 월. 그래서 일월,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반복문 이용해서 출력을 할게요. 일단 요거는 지워 보겠습니다. 이렇게 지우고요. 어, 서브루틴을 만들었으니까 호출을 해줘야겠죠. 메인에서 call 출력 underbar 월. 어, 이게 출력 월만 만들어서 실행을 해도 되는데 굳이 이 구조를 만드는 이유는 파라메터를 넘겨주기 위해서 이 구조를 씁니다. 예, 항상 프로그램을 뭐 브이비에이 어플리케이션이죠. 어플리케이션 프로그램 뭐 같은 말인데 항상 브이비에이로 프로그래밍을 하실 때는 이런 구조로 어, 하시는 게 좋습니다. 습관을 좀 잘 들여놓으면 나중에 좀 더 어, 유연하고 좋은 프로그램을 짜실 수가 있습니다.
아, 일단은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면요. 여기다가 일월, 이월, 삼월 뭐 이렇게 해서 십이월까지 나오게 할 거거든요. 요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어, 에이원에다가 어, 일월이라고 출력을 한번 해볼게요. 우리 배운 게 있죠. range 에이원 value 이렇게 따옴표 상수로 해가지고 일월 실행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실행 딱 누르면 일월이라고 이렇게 출력이 되죠. 근데 이걸 옆으로 움직여야 되거든요. 그러려면 range로 하면 좀, 좀 이렇게 다루기가 어렵습니다. 숫자를 알파벳 같은 걸로 바꿔줘야 되는데요. cells라는 게 있어요. 이게 row, column 이렇게 나오죠. row가 행이고 column이 열이거든요. 일월. 그래서 이게 어, 행렬, 여기 cells 안에 들어있는 게 행열이에요. 그래서 이게 행이 앞에 있는 거 행이고 뒤에 있는 게 열입니다. 그래가지고 저걸 지우고 한번 해볼게요. 지우는 거는 어떻게 지우냐면 range 에이원부터 Z, Z 만번 점 clear content 이렇게 하면은 지웁니다. 이렇게 깜빡깜빡 하잖아요. 이게 지워진 거예요. 한 줄씩 실행하는 게 에프팔 누르면 이렇게 한 줄씩 실행되거든요. 그럼 지운 다음에 이렇게 한 줄씩 실행되죠. 한 줄씩 실행, 한 줄씩 실행, 에프팔. 예, 이렇게. 그 얘를 이렇게 일월 이거 뺄게요. range를 빼고 cells라는 걸로 우리 해보겠습니다. 실행 딱 하면은 일월 이렇게 출력이 되잖아요. 그럼 여기 cells 요거 이렇게 복사해 가지고 이월도 한번 해볼게요. 이월. 근데 일 행 이 열에다가 해야 되겠죠? 에프포. 이월 나오죠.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삼월 하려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삼월 이렇게 됩니다. 그 여기서 여기 일자를 한번 밖으로 꺼내 볼게요. 결과 똑같은데 일 and 월 이렇게 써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예, 똑같이 나오죠. 깜빡하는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게 지우고 출력이 된 겁니다. 예.
그래서 요걸 반복을 한번 해볼게요. 반복문을 이제 해볼 건데, 반복문 for next문이라고도 합니다. 아, 그럼 여기 반복문을 이 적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다가 for 월, 월은 일 to 십이월까지 이렇게 next. 그리고 여기서 이 들여쓰기를 꼭 해주세요. 그래야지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그래서 한번 실행해 볼까요? 에프포 누르면 똑같아요. 똑같아요. 한 줄씩 실행해 볼까요? 에프팔 누르면 이렇게 요 안에서 쭉 돌죠. 이렇게 쭉 도는데 음, 지금 이게 어 일, 이, 삼월 그냥 아까 만들어 놓은 거 그대로 있는 거예요. 이렇게 얘를 좀 지우고 어 근데 이게 지워져야 되는데 아, 안 지워질 수밖에 없겠군요. 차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씩. 다시 실행을 해보면 에이원에만 계속 나올 거예요. 에이원 이렇게. 그럼 이게 일 행 일 열에 일월이 여러 열 번 찍힌 거예요. 열 번. 아, 열두 번이요. 그래서 이걸 옆으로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월, 월을 이렇게 넣으면 메인에서 에프포 누르면 이렇게 일월이 열두 번이 나오죠. 이렇게. 네, 이렇게 보시면 열두 개가 나왔어요. 여기 일 자리에다가 월이라고 넣어보겠습니다. 월 실행 딱 하면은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월 아, 출력이 되죠. 이렇게. 어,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떤 거 만들 거냐면 이렇게 음, 여기 A 매장, 뭐 B 매장, 그래서 이렇게 G, Z 매장까지. 아이고, 자동 채우기로 안 되네요. 음, 어쨌든 A, B, C, D 뭐 이렇게 쭉쭉 채워가지고 C 매장, D 매장. 그래서 일월 매출, 일월에 뭐 자동차를 몇 개 팔았나 이런 걸 한번 해볼 거예요. 일월에 A 매장은 뭐 이십 대를 팔았고 B 매장 열 대를 팔았고 예, C 매장은 열다섯 대, D 매장은 뭐 다섯 대 이렇게 팔았다. 그래서 요거를 어, 데이터를 만들어 볼 건데요. 그냥 이렇게 같은 걸로 이렇게 쭉 채우면 어, 좀 데이터 같은 느낌이 들질 않잖아요. 그래서 이걸 랜덤으로 이렇게 쭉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걸 오늘 만들 거예요. 근데 아, 이번 시간에 한 번에 하긴 어렵고 어쨌든 다 끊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월은 이렇게 출력이 됐잖아요. 괄호로. 근데 매장도 한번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다시 실행을 딱 하면은 이렇게 초기화가 되네요. 어, 매장을 한번 출력해 볼게요. sub 출력 매장 이렇게. 여기도 col 출력 매장 이렇게 할 수 있죠. 여기다가 음 이건 이십육 매장까지 할 거예요. for 매장은 일 to 이십육 이렇게. next. 그리고 cells, 여기는 이제 행열이니까 행이 바뀌어야 돼요. 매장이 바뀌어야 되거든요. column은 일열, 점 value는 매장 and 매장 이렇게. 예. 그래서 앞에 매장은 변수, 따옴표가 없으니까 변수고요. 뒤에 매장은 따옴표가 이렇게 있으니까 상수죠. 출력해 보겠습니다. 에프 오. 아, 그럼 여기 에이원 여기가 이제 겹치네요. 요거 이십육까지 출력 잘 됐죠? 요거 한 칸씩 밀어 볼게요. 한 칸씩 밀려면 이렇게 플러스 일 넣어줄 수 있고 매장도 여기다가도 플러스 일 이렇게. 그래서 실행을 딱 하면 이렇게 좀 예쁘게 되죠. 그 다음에 에이원 셀에다가 range 에이원 점 value는 매장명 이렇게 음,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에프포. 근데 저게 일 매장, 뭐 이 매장 저렇게 하면은 어, 좀 재미가 없으니까요. A 매장부터 Z 매장까지 한번 출력하는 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어, 그거는 요 다음 동영상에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